직각삼각형이죠. 삼각함수는, 자, 이 말을 명심해. 삼각함수는, 자, 적어봐. 삼각함수의 정의는 여기서 온 거야. 직각삼각형이 아니라 원에서 온 거야. 원에서. 원 위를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를 표현하는 수단이에요. 좀 길죠? 여기서 온 거예요. 알죠? 직각삼각형을 논하지 않고 어디 위를 움직여요? 네, 원 위를 움직여요. 그걸 생각해보면 돼요. 아까 동경이 이렇게 움직이죠. 그걸 생각하세요. 동경이 움직이잖아요. 동경이 움직이면 동경의 움직임을 연결하면 뭐가 된다고요? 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밑줄 긋게. 원 위를 움직여요. 그거의 위치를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자, 봐봐. 이 그림 잘 볼게. 이거 봐봐. 지금 이게 무슨 선이에요? X축. X축을 이제 얘를 시초선으로 볼 거예요. X축을 시초선으로 보는 거고. 오케이? 그 다음, 이게 뭐라고요? 동경이죠. 저거, 동경. 동경. 그래서 동경의 길이를 결정할 거예요. 동경의 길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 동경의 길이를 반지름 R이라고 합시다. 그럼 여기 이게 이제 동경의 끝점이잖아요. 그죠? 동경의 끝점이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이 점에 무슨 좌표? X축, Y축 상이니까. X좌표랑 그 다음 Y좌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위치란 X좌표, Y좌표를 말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시즌 1 때 배웠던, 첫날 배웠던 좌표 평면상에 이 X랑 Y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동경이 돌 때마다 X, Y는 바뀌어요? 아니면 안 바뀌어요? 바뀌죠. 그래서 이 점에 X좌표랑 Y좌표는 사실 누가 결정하냐 하면 일단 동경의 길이 있죠? 지금 반지름 얼마라고요? 아니잖아요. 이게 반지름일 수도 있고 이만큼 반지름일 수도 있으니까 이 위치는 R과 결국 누가 결정해요? 회전량인 뭐? 세타가 결정하는 거예요. 이해가요? 그래서 이 X랑 Y는 적게 결국은 반지름인 이 R과 세타가 결정해요.
맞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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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잖아. 예를 들어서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예를 들어서 반지름이 1이에요. 각도는 45도예요. 그럼 어디 있어요? 반지름 1짜리 원을 그리고 각도가 얼마라고요? 45도니까 정확히 반. 이 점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가 지금 몇 도고? 네, 이 점을 말하는 거예요. 이 점의 X좌표하고 이 점의 Y좌표가 그냥 딱 결정이 되죠. 그럼 이제 이거를 표현만 하면 되거든요. 표현을 이렇게 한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R 코사인 세타로 약속을 하는 거예요. X좌표는 R 코사인 세타. Y좌표는 그럼 당연히 뭐겠어요? R 사인 세타. 따라해봐. 약속. 이게 정확한 삼각함수의 정의예요. 알겠어요? 여기 지금 직각삼각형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제 여기서 내리잖아요? 그럼 뭐가 나와요? 나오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알겠어요? 태초의 삼각함수는 원 위를 뭐하고 있다고? 운동하고 있는 동경의 끝점에, 자, 적는다. 여기 적어, 여기 적어, 계속 적었죠? X좌표를, 자, 따라해봐. R 코사인 세타. 네, X좌표가 R 코사인 세타예요. Y좌표는 뭐라고요? R 사인 세타고. 자, 그럼 또 보세요. 이 동경에 기울기가 있겠죠. 뭐라고? 동경의 기울기. 그렇죠. 저 기울기. 동경의 기울기는 일반적으로 직선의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당연히 X분의 Y예요. 오케이. 이거를 뭐라고 하냐 하면 탄젠트 세타라고 약속한 거예요. 얘가 따라서 좌표만 있으면, 위치만 있으면 X좌표를 R 코사인 세타, Y좌표를 R 사인 세타, 기울기는 라고 뭐 한 거라고요? 정의한 거예요. 이렇게. 정의한 거예요. 이해 가요? 그러니 적어요, 이제. 사인 세타는 이제 삼각비로 이제 비슷하게 해봐. 삼각비였잖아? 사인 세타는 써보면 어떻게 돼요? 사인 세타는 일단 적어봐. R분의 Y가 돼서 어쨌든 B꼴로 나타나죠. R분의 Y. 오케이? 코사인 세타는 탄 세타는? 탄 세타는? 네, X분의 Y. 그렇죠. 이렇게 되는데 그럼 잘 볼래요? 잘 볼래요?
잘 볼래요? 조금 이상하긴 해요. 자, 보세요. 여기서 수발을 내려봐요. 이렇게 이제 내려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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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여기 이제 무슨 삼각형이 만들어져요? 네, 삼각형 만들어져요. 그죠? 자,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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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가 지금 뭐라고요? R이에요. 요 길이가 뭐예요? Y예요. 요 길이가 뭐예요? X거든? 그럼 잘 봐봐. 세타가 여기야. 이게 이상하다고. 근데 세타를 잠깐 여기라고 생각해봐. 여기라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상한 일이 벌어지면 잠깐만. 요래 생각하면 사인 세타는 뭐예요? 맞죠? 코사인 세타는? 탄젠 세타는? 정확해지죠. 근데 좀 이상하죠. 각이 90도보다 뭐예요? 이 각이 아니야, 이 각이라고. 그러니까 니네가 배웠던 삼각비는 사실 어느 사분면이 있어야 돼? 동경이? 예, 1사분면에 있을 때만 성립하는 거예요. 여기가 세타일 때는 정확해요. 여기가 R이고 여기가 X고 여기가 Y니까 R분의 X 코사인 세타, R분의 Y 사인 세타, X Y 탄젠 세타. 그래서 다 답이 양수만 나온 거예요. 2사분면에 있을 때부터 다 깨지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래서 중학교 3학년 때 요것만 배운 거예요. 이해가요? 자, 따라해봐. 삼각비. 우리가 배우는 건 뭐라고? 삼각 함수니까 이제 이 값들은 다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지금 당연하잖아요. 여기 있으면 x는 y는 그렇죠. 그럼 이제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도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될 수도 있는데 이것만 알면 끝이에요, 진짜로. 알겠죠? X좌표는 R 코사인 세타, Y좌표는 R 사인 세타, 기울기는 이렇게. 이해가요? 이해가요? 자, 그럼 연습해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내가 더 안 가르칠 거야. 지금부터는 자꾸 가르쳐주면 자꾸 외워. 자꾸 외우거든? 이거 한 번만 느끼고 가자. 한 번만 느끼고 가자. 이제부터는 이렇게 가는 거야. 자, 봐봐. 여기 봐봐. 만일 내가 사인 30도를 알고 싶어. 이게 알고 싶은 거야. 근데 자, 보세요. 여기 R 자리에 뭐가 왔어요? 1이 온 거예요. 그러면 사인 30도는 뭐냐 하면, 자, 이렇게 반지름이 사인 30도 알고 싶어요. 그럼 사인 30도는 X좌표, Y좌표? 반지름이 얼마인? 1인 원을 돌렸을 때 30도에서 찍히는 무슨 좌표? Y좌표예요. 자, 그럼 보세요. 그럼 이제 그림을 그려요. 반지름이 얼마인 원을 그려요? 네, 1인 원을 그려요. 그 다음 각도를 작도해요. 몇 도를? 그랬을 때 이 길이가 바로 뭐예요? 사인 30도예요. 이해가죠? 그런 이 길이 이제 구하면 돼요. 여기는 1이에요. 아까 여기 60도 1대 루트 3대 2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1의 반이니까 얼마예요? 2분의 1이죠. 사인 2분의 1이라. 맞죠? 아이씨, 1대 얘랑 얘는 몇 배? 그러니까 1이니까 2분의 1이죠. 얘 가요? 그럼 잘 봐요. 그럼 뭐도 할 수 있냐면 사인에 120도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코사인 할까요? 좋아요. 코사인 합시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외우면 안 돼. 각변환 공식 막 이런 거 외우면 안 돼. 그림을 그리는 거야. 이거는 무슨 좌표? X좌표. 반지름이 얼마인? 1인 원을 그려. 그리는 거야. 각도를 재. 몇 도? 120도니까 90도에서 몇 도 더 가는 거야. 대충 해, 이렇게. 그러면 이게 몇 도? 120도니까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60도예요. 60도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 이 점에 무슨 좌표? 양수야, 음수야? 답은 음수야. 그래서 음수. 음수의 이 길이만 구하면 돼, 이 길이만. 자, 근데 봐봐. 이 길이는 길이를 구할 때는 여기서 굳이, 아, 여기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여기가 몇 도라고? 60도야. 다시 또 60도가 되는 거야. 그러니, 자, 보세요. 여기 얼마라고요? 여기는 반. 근데 답은 마이너스. 이해 가죠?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얘가, 그러니까 실제 길이 구할 때는 30도, 60도, 45도밖에 없는 거예요. 음수이 알겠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해봐요. 이제는 탄젠트, 뭐 할까? 아무나 말해봐. 300도 하자. 몇 도? 탄젠트 300도. 탄젠트 300도라는 것은 300도인 동경에 뭐라고요? 기울기예요. 또 착도해요. 반지름 필요 없어요. 근데 반지름이 얼마일 때가 제일 편해? 1. 300도예요. 300도란 말은 여기까지가 몇 도예요? 270도니까 몇 도를 더 가면 돼요? 3도 더 간 거예요. 그럼 여기는 몇 도예요, 또? 여기 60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기울기 구하는 거예요, 이 기울기. 양수예요, 음수예요? 양수야, 음수야, 진영아? 음수예요, 답은 음수라고. 그럼 이제 길이만 구하면 돼요. 60도니까 또 몇 대? 여기는 1대, 루트 3대, 루트 3이죠. 답은 루트 3이라고. 얘가요? 응. 1분의 루트 3. 얘가요? 선생님 여기 2잖아요. 병신아 그러면 나눠도 되잖아요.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면 이거니까 어쨌든 루트 3이라고. 얘 가요. 이러면 다 구할 수 있다고요.
할 수 있겠어요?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할까요? 그러니까 외우면 안 돼. 그러니까 실제로 길이 구하는 것은 30도, 60도, 45도, 1대1대 루트 2, 1대 루트 3, 2밖에 없은 거야. 코사인은 무슨 좌표? X좌표. 사인은 Y좌표밖에 없는 거야. 이해가지? 오케이. 하나만 더 해봐. 하나만 더 해봐. 코사인에 뭐 할까? 183 이런 건 안 나온다고. 할 수는 있지만 못 구한다고. 그치? 위치는 알지만. 그럼 코사인에 180도 할까? 180도. 이거 너무 쉬운데? 코사인의 180도는 반지름이 얼마인 원에? 1인 원에 무슨 좌표? X좌표야. 그럼 180도 여기잖아. X좌표 얼마야? 뭐야? 얘가 사인 90도. 이것도 더 쉽지 뭐. 사인 90도는 반지름이 1인 원에 이 점에 무슨 좌표? Y좌표 얼마야? 1이야. 1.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90도를 어떻게 구하냐? 이것뿐에 안 되잖아. 사인 90도 못한다고 이거는. 이해가지? 근본 원리 무슨 좌표? Y좌표. 무슨 좌표? X좌표. 여기 오는 게 뭐라고? 반지름. 이해가죠? 이것만 알면 다 풀 수 있다고.